엠비엔은 오늘 일본의 유명 가수 김태연과 함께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한다고 공식 발표하며 한국 연예계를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이 소식은 팬들과 언론에게 커다란 충격과 동시에 설렘을 안겼으며 많은 이들이 김태연의 새로운 도전에 어떤 모습이 담길지 큰 기대감을 갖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태연은 오랜 시간 동안 뛰어난 명성뿐만 아니라 예술적인 재능으로도 사랑을 받으며 여러 국제 무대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긴 바 있습니다. 특히 이번 엠비엔의 새 프로그램에서 그녀가 보여줄 모습은 그동안의 예능과는 전혀 다른 색다른 면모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김태연의 출연 소식이 더욱 주목받는 이유는 한국 연예계의 원로이자 대표적인 엠씨 신동엽이 그녀의 능력에 대한 깊은 신뢰를 표했기 때문입니다. 신동엽은 기자회견에서 김태연의 출연 소식에 대해 그녀가 출연하는 것만으로도 시청률 폭발은 기정사실이다 라고 강한 자신감을 나타냈습니다. 신동엽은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시청자들의 취향과 트렌드에 대한 예리한 눈을 가지고 있는데 그가 이번 엠비엔 프로그램의 차별화된 예능 포맷과 김태연의 존재감이 결합되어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엠비엔 새 프로그램은 단순히 예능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김태연을 비롯해 여러 세계적인 아티스트들이 함께 등장할 예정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개성과 예술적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무대를 제공받고 서로 소통하며 협력하는 과정을 보여줄 것입니다. 김태연의 팬들은 그녀가 새로운 도전 속에서 얼마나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이고 있으며 프로그램이 방송되기 전부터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김태연은 단순히 가창력뿐만 아니라 감정과 관객을 이어주는 능력으로도 유명합니다. 그녀가 가진 음악적 감성과 감정 연결 능력은 이번 프로그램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며 그녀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에게는 잊지 못할 감동적인 순간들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김태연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팬들과 진정성 있는 소통을 통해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이번 예능을 통해 다시 한번 확실히 보여줄 것입니다. 이번 엠비엔 프로그램은 다양한 예능 요소와 김태연의 독특한 매력이 조화를 이루며 단순한 웃음뿐만 아니라 감동까지 선사할 것입니다. 이러한 예능 프로그램의 성공은 김태연의 독보적인 출연 덕분에 더욱 탄력을 받을 전망이며 팬들과 시청자들 모두가 그녀의 새로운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김태연이 자신만의 스타일로 만들어낼 특별한 무대와 다른 톱 아티스트들과의 호흡이 어떤 시너지를 발휘할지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